안녕하세요. 오늘은 MSO 인프라를 단계적으로 어떻게 구축하면 좋을지에 대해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MSO를 하고 싶다고 문의를 주시는데 실제로 언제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는 각 병원의 상황에 따라 달라집니다. 어떤 병원은 경영 효율화가 절실해서 바로 시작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병원은 매출이 올라가면서 과표가 급상승해서 절세를 고민하는 단계에서 MSO를 떠올리기도 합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접근 방식은 크게 세 단계를 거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MSO를 통해 절세를 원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무작정 세금을 줄이려고 하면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기본적인 운영 인프라부터 갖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사무실을 마련하고 필요한 인력을 최소한으로라도 확보하며 업무를 진행할 만한 IT 인프라를 세팅하는 것이 이 단계의 핵심입니다. 경영 효율화 필요성이 아직 크지 않아 보여도 나중에 병원이 성장했을 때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합법적이고 투명하게 운영해야 합니다. 특히 의료법 위반이나 실질 과세 위험을 예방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서류부터 계약서까지 꼼꼼하게 챙겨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면 병원이 커지고 인력도 늘어나므로 조금 더 체계적인 디지털 기반 프로세스가 필요해집니다. 예전에는 엑셀 파일로 대충 관리하던 부분들도 정식 ERP를 도입한다든지 자동화 시스템을 이용해 불필요한 중복 업무를 줄인다든지 하는 식으로 효율화를 본격화할 수 있습니다. MSO 담당자들이 실제로 업무를 수행하면서 병원의 운영 상황을 잘 파악하고 재무회계나 마케팅, 인사관리 같은 업무 스킬도 단계적으로 높여야 합니다. 이렇게 체계를 갖추면 원장님이 경영이나 관리 때문에 시간을 뺏기지 않고 온전히 의료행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단계는 MSO의 기능을 더욱 고도화하고 병원 특성에 맞춰 맞춤형 관리 인프라를 완성하는 과정입니다. 다른 병원과 단순히 비슷한 시스템을 쓰는 수준을 넘어서 우리 병원이 필요로 하는 분석 자료와 보고서를 주기적으로 만들어주고 담당 실무자들의 전문성을 극대화해서 전략적인 의사결정을 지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매출 분석이나 광고 채널별 효율 분석 등을 분석 보고서 형태로 정리해주면 병원에서는 훨씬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렇듯 MSO 담당자들이 단순 행정보조 수준이 아니라 전문 컨설턴트에 가까운 역할까지 수행하는 형태로 발전하면 병원 경영이 한 단계 더 성장하게 됩니다.
이처럼 MSO가 할 수 있는 업무는 매우 다양합니다. 행정 업무 지원, 인사, 노무, 재무, 회계, 세무, 마케팅, 법무, 기획 등 경영 전반에 걸쳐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고 의료기기나 의료 소모품을 구매 관리하는 쪽으로 전문화할 수도 있습니다. 병원에서 사용하는 EMR 시스템을 통해 환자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분석하고 그 결과를 의사결정에 반영하도록 돕는 역할까지 가능합니다. 만약 병원 직원 교육이 필요하다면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설계하고 운영하면서 전체 조직의 역량을 높일 수도 있겠죠. 환자 만족도 조사나 예약 관리 같은 세부적인 서비스까지 담당한다면 환자 중심으로 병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부대 사업에 관심이 많은 병원이라면 MSO에서 그 부대 사업을 함께 운영하거나 관리하는 형태로 소득을 다각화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 제공되는 서비스가 실제로 존재하고 환자 편의를 위해 설계된 것이라면 그로 인한 수익을 합법적으로 분산하는 효과도 누릴 수 있습니다. 다만 의료법이나 세법에 어긋나지 않도록 항상 투명한 운영과 실질적인 업무 수행이 뒤따라야 합니다. 그저 겉모습만 갖춰놓고 실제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문제될 소지가 크기 때문입니다. 또한 MSO에 어떤 목적 사업을 둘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경영 지원에 집중할 수도 있고 수익 다변화를 위해 부대 사업에 초점을 맞출 수도 있습니다. 혹은 여러 병원을 묶어 프랜차이즈 형태로 운영하면서 상표나 마케팅 노하우를 공유할 수 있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일부 원장님들은 부동산 취득이나 가업 승계를 위해 MSO를 활용하기도 합니다. 어찌됐든 중요한 건 내가 MSO를 왜 만들려 하는가에 대해 명확하게 정리해 두는 것이고 그 목적에 맞는 실제 업무가 수행되어야 법적, 세무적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당연히 MSO가 잘 작동하려면 어떤 병원이 이걸 하기 유리한가를 살펴보는 것도 필요하겠죠. 환자도 많고 인력도 많이 쓰는 대형 병원일수록 필요성이 높아집니다. 시술이나 수술이 많은 과에 속해 있으면 의료기기와 소모품 구매량이 꽤 커지고 공동구매나 대량 구매를 통해 원가를 절감하는 효과가 커집니다. MSO가 그 절감된 비용을 효율적으로 배분해주면서 병원과의 계약이 합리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서로 윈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감된 비용을 전부 MSO 쪽으로만 옮겨놓고 병원에는 아무 혜택이 없다면 과세 당국이 이 구조를 의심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주차장 같은 부대시설이 큰 병원도 MSO를 통해 관리하면 수익을 체계적으로 나누고 병원 인력이 줄어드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가업 승계를 고려하는 원장님이라면 미리 MSO를 설립해두고 관리 체계를 잘 갖춰놓으면 자녀에게 병원 운영 노하우와 함께 법인 자체를 넘겨주는 식의 승계 전략도 세울 수 있습니다. 또한 단일 전공보다는 복수 전공 병원이 여러 부문의 운영을 효율화하려 할 때 MSO가 더 유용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자산 운영 목적으로 MSO를 세우고 싶은 분들도 많습니다. 부동산을 개인 명의로 사면 종합소득세와 나중에 상속세 부담이 커지니까 별도의 법인을 통해 투자하고 운영하는 방식을 택하고 싶어 하시죠. 혹은 부대 사업에 더 큰 관심이 많아 이미 병원 안에 카페나 편의시설처럼 수익원을 만들어두고 이를 별도 법인으로 운영하고자 하는 원장님들도 계십니다. 또 병원이 워낙 행정적으로 복잡해 운영 효율화가 절실한 경우도 있죠. 이렇게 각자 니즈가 다르니 MSO 구조도 맞춤형으로 설계해야 합니다. 설립 전에 체크해야 할 리스트들도 미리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병원 규모나 임직원 수, MSO를 만들려는 핵심 사유가 무엇인지, 자산 취득이나 상속 증여 목적으로 법인이 필요한지, 대표 원장님의 소득 구간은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어떤 부대 사업을 할 계획이신지 등이 있어야 자문하는 사람도 구체적인 그림을 그려드릴 수 있습니다. 사무실 위치나 지역, 그리고 MSO에 배치할 수 있는 인력들의 업무 능력도 변수입니다. 대표 원장님의 세율이 꽤 높다면 벤처 인증을 통해 세율을 낮출 여지가 있는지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처럼 MSO가 제 역할을 하려면 병원 내부 상황과 원장님의 목표가 정확히 일치해야 하고 처음부터 명확한 로드맵을 가지고 단계적으로 접근하는 게 중요합니다. 무턱대고 절세가 된다니까 우선 해보자 라는 마음가짐으로 시작하면 서류나 실제 업무 구분이 제대로 안 되어 문제가 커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투명하게 준비하고 조금씩 규모를 키우면서 디지털 기반 프로세스까지 구축해 나간다면 어느 순간부터 병원 경영이 한층 전문화된 것을 체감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MSO 인프라를 어떻게 구축하고 어떤 단계로 접근하면 좋을지, 그리고 설립 전에 확인해야 할 사항까지 폭넓게 이야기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차근차근 밟아 나가면 MSO는 병원 경영 효율화와 합법적인 절세 효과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단계들을 실제 사례와 함께 좀 더 구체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